그 하나님의 솜씨야. 하나님의 솜씨. 나는 이 감나무 같은 거 보면요, 그 조그마한 것이 어떻게 열매가 많이 열리는지, 아이고 참 그런 거 보면 신기해요. 예? 감나무 하나를. 그 하나님 솜씨란 말이야. 만약에 하나님이 마귀 보고 야 내가 바빠서 그러니까 네가 감나무 좀 만들어라 그러면 그놈 새끼는 틀림없이 아, 여기다 꼭대기에다 감 하나만 열리게 해놨을 거야. 이렇게 따먹다 죽으라고. 하나님은 막 열매가 막 주렁주렁 할렐루야. 예. 그래갖고 이거 묵어가지고 축 처져서 따먹기 좋게 이렇게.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하면 말할 것도 없고, 하나님은 때려도 우리 병은 어떻게 돼버려? 나서버려. 그러나 마귀는 미워해도 말할 것 없고, 마귀가 사랑해도 아파. 그러니까 우리는 뭐도 받으면 안 돼. 마귀는 뭐도 받으면 안 돼. 그렇지, 그렇지. 마귀는 사랑받아도 안 돼. 차라리 마귀한테는 미움받는 게 나서. 음. 그러니까 예수 잘 믿는 사람은 에, 마귀가 뭐 해요? 미워하죠. 어, 그게 좋은 거예요. 그러니까 못된 짓만 하면 마귀가 뭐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거예요. 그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마귀가 사랑한 사람이 구약의 사울 왕이고, 마귀가 사랑한 사람이 신약의 가룟 유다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사랑은 받을지언정 마귀의 사랑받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런 말을 잘 알아들으면 오늘 여러분의 인생에 조금 실수가 생겼다고 해서 너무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오히려 그 실수를 딛고 일어서면 더 좋은 결과. 그러니까 길을 가다가 넘어질 수 있어요, 없어요? 넘어져, 넘어져, 넘어질 수 있다 이 말이에요. 근데 넘어진 걸로 너무 낙심하거나 괴로워하지 마라 이 말이에요. 오히려 넘어짐 속에서 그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찾고 왜 넘어졌을까 하고 앞을 자세히 쳐다보면 틀림없이 돈이 떨어져 있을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냥 걸어가서는 못 죽을 것 같으니까 어떻게 해가지고 에, 넘어진 걸 통해서 그 돈을 죽게 하시는, 그거를 전화위복이라고 그래. 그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고 그래. 아멘. 자, 이때 또 조심할 것이 있어요. 넘어지면 돈 줍는다고 계속 넘어지면 무릎 깨져서 관절염으로 죽었대야. 내 얘기는 죄가 많은 곳에 뭐가 많다? 은혜가 많다. 그 말은 맞아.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많어. 그 말은 맞아. 성경이야. 근데 이것을 오해하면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 그러면 은혜를 많게 하려면 말이요, <laughs> 그거는 틀리다 그 말이요. 풍랑이 일어나는 건 절대 좋은 게 아니야. 인생에 살면서 뭐가 없어야 돼? 풍랑이 없어야 돼. 그런데 풍랑이 내 마음대로 되냐고. 지가 알아서 일어나는 것을. 그 풍랑이 일어나서 막 배가 뒤집어지려고 하고 막 정신을 못 차리겠어. 어, 주님 어째 내 인생에 이런 일이 있대요 하고 몸부림치다 보니까 벌써 도착을 해버렸더라는 거지.
뭐 때문에? 풍랑 때문에. 그러니까 순풍에 돛 달듯이 갔더라면 굉장히 오래 걸릴 거리를 풍랑을 맞아버렸더니 그냥 막 태풍이 불어가지고 날라와 버렸어. 배가 비행기처럼. 할렐루야. 이제 수, 그 수족관에다가 고기를 실어가지고 이제 이걸 육지로 운반을 하잖아요. 그러죠? 육지로 이제 운반을 하면 그놈을 갖다가 이제 살아있는 고기를 활어라고 그러지, 활어. 예, 근데 똑같은 고기인데 산 거하고 죽은 건요, 가격 차이가 엄청 많이 납니다. 달리면요, 물이 출렁출렁출렁 하면 이 물고기도 멀미를 한다네. 이, 이 물고기가 멀미하다가 물고기는 등허리가 위에 오고 배가 밑으로 가야 돼. 이게 뒤집어지면 배려버리는 거예요, 물고기는. 예? 하다가 배가 위로 가고 등허리가 밑으로 뒤집어져 버리면은 그, 그거는 이제 배려버려. 가격이 삼분의 일도 못 받아. 그냥 그거는. 그러니까 이거를 어떻게 살아서, 살아서, 어, 운반하느냐. 이게 이제 관건이요, 이것이. 그냥, 그러니까, 그러니까 막 과속 오는데, 과속 오면 또 위험하고. 그래가지고 연구를 했어. 요거를 어떻게 또릿또릿하게 움직이냐 하다가 그 물고기 통에다가 상어를 한 마리 사서 집어넣어버린다네. 뭐를? 상어를. 그러면요, 하다가 상어가 씩 다니면 막 광어란 놈이 막 옆으로 도망가니라고. 그 안에서 도망가봤지만 막 가봤자지만 아, 도망다니라고 멀미할 새가 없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대전에 도착해서 뚜껑을 열어보면 물고기 눈동자가 또리또리하다는 거요. 또리또리하다는 거요. <laughs> 제가 거기서 깨달은 게, 하나님도 가끔 우리 인생에 나른할 때 상어같이 마귀 새끼를 풀어놓는 거 아니냐라고 조심스럽게 내가 생각을 해봤다 그 말이요. 오늘 여러분 인생길에 도저히 살 수 없을 것 같은, 도저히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큰 실수와 잘못과 죄악이 있었다 할다 할지라도 좌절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더 힘과 용기를 내어서 살아야 될 이유는 그걸로 인해서 인생이 끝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할렐루야.